사내 맞선, 스물다섯, 스물하나, 기상청 사람들 사내연애 잔혹사편, 소년심판, 지금 우리 학교는 서른아홉. 이 드라마들은 현재 순서대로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 넷플릭스의 비영어권 티비 시리즈 랭킹 차트에서 각각 일 위, 이 위, 사 위, 육 위, 칠 위, 구 위를 기록하고 있는 드라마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한국 드라마라는 사실이죠. 그야말로 한국 드라마 전성기란 표현도 이젠 너무 진부할 정도로 가히 대단한 위엄을 토해내고 있는 한국 드라마 씬인데요. 이는 전 세계 글로벌 스트리밍 기업들이 한국을 탐낼 수밖에 없는 증거일 뿐만 아니라 한국은 그저 오징어 게임의 one-hit wonder였을 뿐이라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에게 제대로 반박을 해주고 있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징어 게임 이전에도 킹덤을 비롯하여 다양한 한국 드라마의 흥행은 있어 왔으나 오징어 게임 이후로는 그야말로 믿고 보는 한국산이라는 개념이 전 세계에 정립된 것이라 봐야 할 것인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믿고 보는 한국산 드라마에 이어 믿고 보는 넷플릭스 한국 영화가 드디어 시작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도 빠질 수 없는 작품은 역시나 오징어 게임입니다. 오징어 게임이 스트리밍 시대에 남긴 역사적 기록은 말할 것도 없고 시즌 투에 대한 조그마한 가십에도 사람들은 열광하고 있으며 인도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인도를 비롯 다양한 국가에서 리메이크 시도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이 기념비적인 작품인 다른 이유 중에 또 하나를 꼽자면 바로 한국 출신의 글로벌 슈퍼스타 배우들의 시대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오일남 배우를 비롯 이정재, 정호연이라는 배우들이 글로벌 슈퍼스타가 되었고 그 외에도 이 작품에서 열연한 모든 배우들이 그야말로 세계적 스타가 된 것인데요. 너무나 다양한 배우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오징어 게임에서 갈등을 야기하는 캐릭터를 맡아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배우 중 하나로 박해수 배우도 꼽을 수 있는데, 이제 박해수 배우에 대한 해외의 관심은 그의 차기작이 박해수의 네임밸류 덕을 보는 상황을 넘어 그가 나오는 작품이라면 무조건 믿고 본다는 수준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 작품은 전 세계가 사월을 기대하게 만든 작품 한국 영화 야차입니다. 넷플릭스의 소식을 다루는 What's on 넷플릭스는 한국의 스파이 스릴러 야차를 소개하면서 넷플릭스의 새로운 한국 드라마들은 이미 유명하지만 상대적으로 영화는 매우 조용했는데 고맙게도 오징어 게임의 박해수가 출연하는 놀라운 스파이 스릴러 작품인 야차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넷플릭스를 찾아왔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에서 한국 작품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영화가 소개된 것은 이천이십이 년 들어 이번이 두 번째라면서 야차에 대한 기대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 정키 역시 로맨스부터 스릴러, 어드벤처까지 모든 장르를 통틀어 한국 드라마와 한국 영화 모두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고, 이제 영화 야차의 주인공을 누가 맡았는지 보라면서 박해수 배우와 설경구 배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놀라운 두 배우가 놀라운 연기를 펼치게 될 작품이기에 더 이상의 설명도 필요 없다고 확신하는 기사는 더군다나 더 프리즌을 연출한 나현 감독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스파이 스릴러 영화이기에 야차가 넷플릭스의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액션 스릴러 중 하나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엔엠이는 아예 박해수 배우를 전면에 내세운 헤드라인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의 한국 오리지널 영화 야차의 첫 예고편이 공개되었고 박해수 배우의 캐릭터와 설경구 배우에 대한 소개와 함께 세계적인 한국 아이돌 그룹인 갓세븐의 진영, 그 외에도 양동근, 이엘, 송재림 등의 배우들이 출연한다 소개하고 있으며 이 영화가 사월 팔일 공개된다는 것에 기사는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고편이 공개되자 해외 팬들도 이례 없이 매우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외 팬들은 예고편을 보고 난 후 와, 진짜 괜찮아 보인다. 이런 게 바로 좋은 예고편이라 할 수 있어. 영화의 느낌과 톤에 대한 좋은 감각을 제공하고 이 분 예고편에 모든 스토리가 다 담겨 있지 않아서 뭔가 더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도 액션과 특수효과를 일부 엿볼 수 있었어. 오, 재밌어 보이는데 박해수가 나와. 언제부터 한국 영화가 세계를 장악하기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난 이 상황이 좋다. 진영이란 배우 신선해 보인다. 이 영화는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극찬을 받은 경험 많은 배우들이 등장해. 포르투갈어 자막 꼭 있어야 돼. 이 영화 너무 기대된다. 트레일러가 날 사로잡았어. 와, 퀄리티와 배우 캐스팅이 나무랄 데가 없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차가 박해수 배우의 차기작이라는 이유 때문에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인 것에 더해 니케이 아시아는 박해수 배우와의 특집 인터뷰 기사도 냈는데요. 한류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했을 때 오징어 게임에서 조상우 역을 맡았던 배우 박해수는 고등학교를 갓 졸업해 연극과 진학을 준비하던 학생이었는데 극장 매점에서 알바를 하던 청년이었고 당시 알바를 하며 한류가 퍼져나가는 것을 목격한 배우 박해수는 그저 훌륭한 배우가 되는 것을 목표로 연극 배우의 삶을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국제적인 배우가 되는 것은 그의 목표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국제적인 슈퍼스타가 되었음에도 박해수 배우의 우선순위는 변하지 않았고 여전히 세계적 배우보다는 위대한 배우가 되는 것이 그의 목표라 말했다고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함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사자성어로 대기만성이란 말이 있죠. 박해수 배우야말로 바로 이런 대기만성형 배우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작은 배역부터 다양한 작품들의 조연으로 인정받은 그가 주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이제 슈퍼스타 반열에 오른 이 모든 과정을 정말 잘 표현해주는 수식어가 아닌가 합니다. 이렇게 대기만성이라는 말에 걸맞은 배우를 꼽으라면 박해수 배우를 떠올릴 수 있겠지만 사실 현재 우리 대중문화 역시도 오징어 게임 이 한 작품 때문에 빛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십 년대 후반 혹은 그 이전부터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이들의 노력이 쌓이고 쌓여 이제서야 제대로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기에 우리는 지금 한국 대중문화의 대기만성이 성취된 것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이렇게 대기만성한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해 미국의 매체 더 캐롤라이니언은 대한민국이 새로운 할리우드로 부상하였다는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은 가장 독창적이고 우수한 품질의 영화와 드라마를 제작하는 산업의 연결점이 된 반면 미국의 영화 산업은 안전성에 있는 수익 확보에만 급급해 과거의 성공에만 집착하고 있는 차이가 있다면서 한국이 이천십구 년 획기적인 명작 기생충을 시작으로 대중문화를 장악하고 있고 이러한 기세는 꺾일 기미도 보이지 않은 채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생충이 한국 영화의 역사적인 업적으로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하며 유리천장을 깨뜨린 것은 아시아 대표국인 한국의 승리이자 한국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급격한 성장의 시작이었으며 케이팝과 같은 한국의 대중음악 외에도 큰 인기가 있는 한국 영화는 한국 미디어가 미국 대중문화에 지속적으로 미친 강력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지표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들이 팬데믹 기간에 접한 한국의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말 그대로 작품을 넘어 현상이었으며 그들이 그 시기에 꼭 필요했던 엔터테인먼트 장르를 만난 사건이었다는 기사인데요. 반면 미국의 쇼비즈니스는 최근 들어서 영화와 드라마 모두 속편, 전편, 리메이크에만 더 초점을 맞추고 있고 오리지널 작품은 없으며 새롭고 독창적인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은 제작사가 하기 어려운 도박이지만 한국은 이렇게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미국은 그렇지 못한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이런 기세는 도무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앞으로 이런 상황이 만들어낼 결과, 뭐 예언이라고 하기엔 좀 민망하지만 앞으로 나타날 하나의 변화를 예상해보자면 배우, 감독 및 프로덕션의 해외 진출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이전부터 해외 진출은 간간히 있어 왔지만 이제 거기에 엄청난 가속도가 붙지 않을까 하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의 소프트 파워를 역대 최고로 끌어올리고 있는 훌륭한 작품들. 그렇기에 이제는 그 제작진들과 출연진들도 더욱 크게 인정받았으면 한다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